자, 그 다음에 이어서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계정 과목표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계정 과목표에서 볼 때 여러분들이 이걸 펼칠 때 이거 좀 보면 돼요. 외상 매출금의 뭐예요? 반대는 외상 매입금 이렇게 있죠. 거래 상대방의 대형 있죠. 대형 계정. 단기 대여금의 반대는 당신. 그죠? 이렇게 미수금의 반대는 미수금 이런 식으로, 그죠? 선수금의 반대는 선급금. 이렇게 지금 대형 계정에 하고 이 계정의 쓰임을 여기에다 제가 표기를 해놨어요. 다 적어 드렸으니까 이거 다 외워야 되느냐? 아, 다 안 외워도 돼요. 그냥 어, 여기서 한, 한 뭐 반 정도? 아니, 제가 얘기해 드리는 정도 위주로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필요한 부분, 이 개념이 잘, 잘 안 떠오르면 여기 오셔가지고 그걸 찾아보시면 돼요. 찾아봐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이 계정의 성격은 그런 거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산부터 돼 있어요. 자산. 그죠? 자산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채가 되어 있어요. 부채. 그 다음에 자산, 부채, 그 다음에 자본, 수익 비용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수익, 그죠? 매출 이런 거 있, 있잖아요. 그죠? 매출. 그죠? 수익 계정이라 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이자 수익, 배당금 수익 이런 거 있잖아요. 임대료. 배운 거, 그죠? 예, 수익, 그 다음 비용. 비용 계정에 보면은 매출 원가, 원가도 비용이라 했죠. 원가, 원가, 원가. 희생, 원가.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니까 뭐 여기 쭉 나와 있잖아요. 쭉 보시면은 뭐 판관비에 보니까 급여, 뭐 복리후생, 여비교, 접대비, 통신비, 수도관비, 세금, 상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제 비용 계정, 영업의 비용, 뭐 하여튼 이런 거 쭉 있죠, 그죠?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계정이 조금 있죠. 헷갈릴 때는 한번 찾아보세요. 네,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또 헷갈리면 저한테 질문해주고 그렇게 하면 돼요. 아, 수업 시간에 질문해도 돼요. 아, 이게 찍는다고요? 여러분 전혀 저 관계없이 하시면 돼요. 수업 시간에 질문해도 돼요. 괜찮아요. 근데 질문하려면 안 해, 보면 사람들. 질문하려면 안 한다고요. 음. 아, 좀 제발 하세요 하는데 안 해요. 근데 억지로 할 수는 없잖아요. 어. 질문이, 그죠? 아니면 궁금한 게 있으면은, 그죠? 쉬는 시간에 개별적으로 물어보든지 그렇게 하세요. 또 회사 다니면서 또 궁금했던 거 있죠? 그런 것도 좋아요. 얼마든지 좋습니다. 뭐 매일 제 혼자만 떠들면 재미있습니까? 여러분들도 좀 호응해주고 유, 유일하게 수업 참가하는 부분이 질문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질문 뭐 수업이니까 못 받아요. 그건 아닌데요. 근데 어, 시험과 수업과 관계없는 질문을 하지 마시고요. 갑자기 이상한 질문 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건 안 되고 수업과 관계된 거는 얼마든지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죠. 회계 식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이제 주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회계 처리하는 있죠. 할 때, 자, 이거 한번 볼게요. 회계 식별이 뭔자 이거죠. 우리 회계 정보를 만드는 절차가 어떻게 되냐면요. 영업 거래가 발생이 되겠죠. 우리 영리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거래를 발생할 거 아닙니까? 근데 모든 거래를 기록하는 게 아니고 이 거래 발생을 분개하지 않겠습니까? 차변 대변 나눠서 분개할 거 아니에요. 근데 모든 거래를 기록하는 게 아니고 이 중에서 뭐예요? 단지 뭐만 기록하냐면요. 회계 거래만 기록해요. 요것만 기록의 대상이라고요. 그럼 회계 거래가 도대체 뭐냐 이 말이죠. 재산의 증감이 있는 사, 그죠? 거래. 그러니까 재산의 증감이 있어야 된다고요. 그러면 단순히 뭐야? 계약이나 약속은 뭐야? 회계 처리 대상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홍길동 씨를 백만 원 주기로 하고 오늘 채용하였다. 뭐 재산의 증감이 나타납니까? 그건 회계처리 대상이 아니라고요. 한 달 근무해서 그죠? 급여를 지급하였다 하면요. 돈이 나가지 않습니까? 그때는 기록한다고요. 그러니까 기록의 대상이 회계 거래만이 대상이라는 걸 이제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은요. 뭐 우리가 주문 계약, 임대차 계약, 계약행위 했다면요. 이거는 기록 안 하고 이런 것들은요. 예, 기록의 대상이다. 그죠? 상품이 파손되거나 도난되면요. 재산이 그만큼 줄은 거 아닙니까? 직원들 급여 지급하면요. 당연히 돈 나갔죠? 그럼 급여라는 비용이 발생한 거 아니에요? 계약금 및 임차료의 지급. 임차료는 차, 차자니까 비용 안 해요. 지급이니까. 돈 나갔고, 그죠? 비용 나갔고. 부도난 매출채권. 나중에 배우겠네. 채권 있죠? 어음 같은 거 약속을 안 지키면 못 받는 거 아닙니까? 그럼 내가 받을 수 있는 채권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자, 이런 것들은 다 기록 대상이고 얘는요. 기록 안 합니다. 그냥 상품을 매입하기로 계약하였다. 기록 안 합니다. 매입해야지 기록하는 거예요. 아니면 매입하기 전에 돈을 지급해야지 뭐예요. 기록하는 거라고. 그 점만 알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 한번 가볼까요? 시험 문제 회계 일 급에서 이렇게 두 개 나와요. 두 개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 볼게요. 다음 중 회계상의 거래가 아닌 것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닌 것 찾아볼까요? 아닌 것은. 자, 건물을 매각하면서 뭡니까? 계약금을 받았대요. 돈 받았죠? 그럼 돈 받았으면 차변.
그죠? 그 다음에 대변에 이제 메꿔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이제 기록하면 되겠죠. 그죠? 매각하면 결국은 선수금 이렇게 되겠지. 맞잖아요. 받, 받은 거 찍고 나머지만, 그죠? 이거 거래가 맞고, 뭐 기타, 기부금, 파손된 감모 없어졌다. 계약서를 작성했다. 이거는 회계처리 아니죠. 이거는 단순하게 계약행위만 한 거라면 약속과 계약은요, 회계처리 대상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밑에 한번 보겠다. 팔십일 회 다음 중 회계상의 거래가 아닌 것은 음, 은행의 예입이 뭐죠? 예입. 예금에 입금하였다. 되겠죠? 예입이란 말이 어려울 수 있잖아요. 예금에 입금하였다. 그러면 이, 보통 예금은 내 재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재산이 늘어났죠. 그럼 어디에 적습니까? 당연히 차변에 적겠지. 그죠? 입금된 거. 그 다음에 왜 들어온지만 알면 되겠습니다. 보험료, 뭐 지급. 당연히 뭐. 어, 은행에서 있죠. 차입하기로 결정하였죠. 뭐 결정했지 뭐 차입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뭐 당연히. 그 다음에 얘는 주식의 가격이 하락됐으니까 재산의 가치가 뭐야? 떨어졌잖아요. 그죠? 뭐 한다 이거. 맞출 수 있겠습니까? 자, 이렇게 나오면 맞춰주세요. 아, 이건 몰라요. 틀렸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맞춰주면 되겠어요. 별거 아니고요. 음. 자, 그러면 회계거래를 뭐예요? 이제 식별했잖아요. 식별한 거를 이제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분개를 해야 된다고요. 그죠? 분개를 이제 하는 거를 우리 이미 복식부기 원리를 알고 들어왔죠. 복식부기 원리. 이걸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죠. 어렵게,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 파란 것부터 먼저 하세요. 자산의 근거가 뭡니까? 여기는 일단은 왼쪽에 적는 거 일단 막 그 뭐야 감소 분개가 헷갈리면요, 요것만 아세요. 일단은 차변 자리는 뭐죠? 자산과 비용 자리, 증가 자리, 대변은요 부채, 자본, 수익 자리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걸 자꾸 대내에 있다가 뭐예요? 대신에 자산과 부채는 좀 반대 것도 좀 알아야 돼요. 나중에 하더라도 다른 거는. 알겠죠? 당장은 자산이 나가면 대변이라는 거 알죠? 돈이 들어오면 차변, 돈이 나가면 대변이라는 거 아니까. 부채는 원래 자리가 얼마예요? 발생 자리가 대변인데, 그럼 감소 자리는요? 차변된다 이거죠? 그거는 좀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나머지는 몰라도 돼. 일단은 지금 당장. 그게 가장 중요하죠. 이 말이에요. 만약에 내가 상품을 샀어요? 상품을 사서 백 원 주고 사서 현금을 지급하였다 가정할게요. 어, 현금을 지급한 게 아니라 외상으로 했다 할게요. 그 외상 매입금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회계처리 읽어보고 이렇게 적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자산이 증가되고 뭐예요? 부채가 증가되는 꼴 아닙니까? 이렇게 기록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나중에 외상값을 갚았다 하면요. 그럼 외상값을 갚고 현금으로 지급했다 하면요. 돈 지급했다는 거죠. 물건 저 뭐야, 빚 갚았다 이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갚았다면 뭐예요? 또 현금이 나가죠. 백 원이 갚았다 이거잖아요. 이건 되겠죠? 그럼 여기 뭘 적냐 이거잖아요. 빚을 갚았잖아요. 그죠? 부채가 언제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없애려면 뭐예요? 부채의 감소. 부채의 감소는 어딥니까? 차변에 와야 되지, 차변에. 그러니까 부채가 여기 오니까 얘가 뭐예요? 여기 시작 와야 된다고. 여기에 뭐예요? 외상 매입금 이렇게 잡아야 된다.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뭐예요? 금액이 뭐예요? 그죠? 하나는 올라가고 하나는 떨어져서 있어요, 없어요? 일본말로 똔똔이 되겠습니다. <laughs> 그죠? 일본말로 똔똔이 되죠. 그죠? 그렇게 되잖아. 없애, 없앤다는 말이 저 말이에요. 이렇게 없애면서 뭐, 그죠? 소멸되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부채가 뭐예요? 감소하는 거는 차변자리, 그죠? 근데 요거를 다른 거는 너무 헷갈리니까 그냥 자산 비용은 차변자리, 부채 자본 수익은요 대변자리 이렇게 하고 감소, 자산 부채의 감소만 좀 알면 좋겠어요. 그까지만. 자산의 감소는요 대변, 부채의 감소는요 차변, 요까지만 좀 알아주세요. 지금 당장 그것만 알면 돼. 그럼 복식부기 나머지 뭐 자본의 감소, 비용의 나, 그 나중에 일이에요. 조금 지금 요 정도만 알면 다 이만큼 다 할 수 있어요. 그 정도 할만하지 않아요? 자, 그래서 거래를 구분하는데 이거는 어떤 거냐면요. 오로지 이 거래가 손익거래는 수익과 비용이 유발되는 거래가 있고요. 오로지 수익과 비용이 있죠. 손익하고 전혀 관계없는 거래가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뭔가 자원이 교환된다 해서 교환거래. 얘는요, 수익과 비용이 유발되면요, 손익거래 이렇게 불리는데 두 개가 또 혼재하면요, 뭐 혼합거래라는 말로 표현을 해요. 자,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외상 매입금을 현금으로 갚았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외상값이 옛날에 뭐예요? 대변에 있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옛날에. 외상값 갚았으니까 뭐예요? 빠지고 돈 나갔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면 이 두 가지 계정이 하나 부채의 감소하고 자산이 감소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수익과 비용이 있어요, 없어요?
계정의 변동이 뭐야? 수익과 비용 계정이 없다는 말은 손익계산서에 영향을 줘야 안 줘요? 안 준다는 거. 이런 것들이 교환 거래. 오로지 이 거래는 수익과 비용, 손익계산서하고 관계없는 거래다 이 말이에요. 그죠? 손익계산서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손익거래가 아니다. 계정에 영향이 없다. 자, 건물 임대료를 현금을 받았다. 그럼 현금 받았으니까 이거 적을 수 있죠? 십만 원 적었죠? 받았으니까. 여기 메꿔주면 되잖아요. 임대료잖아요, 임대료. 임대료는 수익이잖아요. 수익자리는요. 대변에 이렇게 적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럼 자산 증가 뭐가 됩니까? 수익 증가 되죠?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모형이 이거예요. 모형이 이 중에 분개 중에서 몇 가지가 있는데, 음, 가장 많이 나타나는 거. 자산 증가, 차변에 뭡니까? 자산 증가, 수익 증가. 그 다음에 비용 증가, 그 다음에 자산 증가, 자산 감소. 음, 자산 감소, 자산 증가, 음, 부채 증가, 비용 증가, 부채 증가. 자, 요 네 가지 모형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요. 그죠? 결합 유형이 가장 많이 나타나고, 여러분들은 뭐 요 모형 두 가지는 좀 알면 좋겠습니다. 자, 매출 계정을 적을 때 이렇게 적거든요. 가장 많이 해요. 자산이 증가하고 뭐야? 수익이 증가되는 거, 요 모형이 가장 많이 나타나요. 머릿속에 자산 증가, 수익 증가, 비용 증가 뭐야? 부채 증가, 요 두 개는, 네 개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데, 그죠? 부채 증가 많이 나타나죠. 그래서 제가 나중에 자산 증가, 수익 증가, 비용 증가, 부채 증가 되게 얘기 많이 할 거예요. 아니, 자산이면 좋은 거 아니에요? 짝꿍이 뭐야? 수익이 와야지. 그죠? 비용이 하면 안 좋은 거 아니에요? 짝꿍이 뭐예요? 부채가 온다면 부채가 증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당연한 거 아니에요? 어, 그렇게 딱 자원의 변화를 눈여겨보시면 돼요. 그럼 이런 것들은 수익이 들어가죠? 그럼 요거는 손익계산서에 영향을 주잖아요. 수익 다 모여 하면 수익 다 가고 비용 모여 하면 두 개 네팅하면 뭐야? 이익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건 영향을 뭐야? 손익계산서에 영향을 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럼 이거 같으면요. 돈이 십일만 원 나갔어요. 돈이 십일만 원 나갔죠? 근데 왜 나갔는지 보니까 하나는 뭐야?
예, 부채를, 그죠? 갚은 거고, 하나는 뭐예요? 비용이 발생했다면, 아, 이거 몰라도 돼요. 그냥 단순히 보세요. 여기에 요거는 비용도 있고, 이거는 비용이 아닌 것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가 혼재되어 있는 걸 뭐라고 합니까? 그냥 혼합거래 이라라고 한다. 제가 혹시 나중에 용어를 조금 지나서 교환, 이거는 교환거래, 교환거래이므로, 교환거래이므로 손익에 영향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나중에. 그럼 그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를 저도 부지불식간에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그럼 그 말을 좀 알아 드시면, 알아먹으면 좋겠습니다. 교환거래는 손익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이런 거는, 그래서 수익이 들어가니까 이거는 손익계산서에 영향을 미치는 거래, 손익거래예요. 이렇게 얘기하면 그 말이 어떤 말인지 아시고요. 손익거래도 있고 손익거래도 교환거래 두 개가 혼재되어 있으면요, 이거는 그냥 혼합거래다 이렇게 그냥, 그죠? 이거는 혼합거래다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하면 그걸 어떤 의미인지 좀 알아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회계처리 들어가기 전에 있죠. 아, 내일 걸쳐서 하구나. 이걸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뭐 제 책으로 하니까 제가 편하네요. 뭐 제 머릿속에 있는 대로 하니까. 주르륵 좀. 지금 여러분들이 계정 과목 뭐 배우신 줄 알아요? 이거 배웠잖아요. 이거 모르는 거 있습니까? 자, 외상 매출금 반대 뭐죠? 외상 매입금. 지급보험의 반대? 뭐요? 받으러. 미수금의 반대? 미지급금. 선수금의 반대? 선급금. 대여금의 반대? 왔다 왔다 왔다리 갔다리 있죠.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자산자리인지, 그죠? 언어를 배우는 거예요. 회계 언어. 전 세계 모든 사람이 있죠. 이 자원의 변화를 이 원리에 따라 있죠. 기록해서 기록된 정보만 보더라도 어떤 의미인지를 알아챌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언어라고요. 회계 언어라. 회계 언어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인생을 토탈해서 복식부기를 배운다는 건 대단한 뭐야? 행운이다. 죽을 때까지 복식부기의 원리를 모르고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되게 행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들 보겠습니다. 외상 매출금하고 받을 어음 있죠. 제가 아까 전에 뭐부터 기록한다고 했습니까? 매출은 뭐예요? 매출부터 먼저 적죠. 매입은요? 매입부터 먼저 적죠. 매출은 자리가 어디예요? 수익 자리는요? 대변, 매입은요? 차변, 매입은 두 개가 있어요. 자산이 되든지 비용이 되든지, 그죠? 그죠? 되죠. 그럼 메꿔줘야 될 게 뭐죠? 내가 물건을 팔고 어떻게 채권을 뭐예요? 어떻게 받을 건지, 물건 사고 돈을 어떻게 줘야 될지 채무를 생각해야 되죠. 맞죠? 그래서 외상 매출금하고 받을 어음은 뭐예요? 이름을 뭐라고 하냐면 매출에서 나타나는 매출금에서 나타나는 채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두 개를 합해가지고 매출 채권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두 개는요?
매입 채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알아야 될 점은 여기는 매입이고 여기는 뭐예요? 매출이죠. 매출하면은 상대방 생각해 보세요. 매출은 대변자리 아니에요? 그죠? 채권은요? 차변자리라고요. 그죠? 매출을 생각하면 채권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매입은 차변자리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뭐를 생각해야 돼요? 대변을 생각해야 되지. 그럼 채무를 생각해야 되죠. 그래서 매출, 채무 이런 건 없다고요. <laughs> 아시겠죠? 매출하면 뭐예요? 채권이 생각나고 매입하면요, 채무가 생각나야 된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외상 매출금은 이런 회계 처리가 나타나지 않으면요, 나타날 수 없다고요. 매출 거래 인식한 결과물 아닙니까? 받을 어음이나 외상 매출금은 매출 거래를 하지 않, 않고는 뭐예요? 나타날 수 없는 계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출을 인식하지 않고 나타날 수 있는, 그죠? 이, 그거는 미수금을 가야 되지. 그죠? 여기 바로 있죠. 영업활동, 비영업활동 있죠? 그럼 영업활동은 매입하고 매출하는 활동이고, 우리 기업의 매입 매출을 도와주는 활동이 있죠. 투자한다든지 재무활동 있죠. 돈을 빌리는 작업이랄지, 그죠? 투자하는 기계를 사고 차량을 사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비영업활동이라고 보는 거죠. 본연적인 영업활동은요, 그죠? 상품이나 원재료를 매입해서 상품을 팔면 상품 매출, 제품을 팔면 만들면 제품 매출이죠. 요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정 과목은 상품 매입이나 원재료 매입이 아니면 뭐예요? 나타날 수가 없다고요. 그죠? 그러면 내가 외상인데 상품 산 게 아니다. 컴퓨터 사고 외상이라면요. 우리 회사가 컴퓨터를 사고 파는 회사가 아니라면, 우리 회사가 신라면을 사고 파는 회사다 하면 신라면이 주된 영업활동이잖아요. 컴퓨터는 필요해서 산 거잖아요. 그럼 컴, 물건 신라면을 사고 돈을 안 주면 이쪽으로 가야 되지. 그죠? 그런데 컴퓨터를 사고 돈을 안 줬다라면요, 그 영업활동 거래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외상 매입은, 그죠? 매입이 아니죠. 그, 그 컴퓨터는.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 미지급금 이렇게 가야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시험 문제 안 되겠습니까? 채권 채무를 두 개를 뭐예요? 영업활동의 채권 채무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게 반드시 낼 거 아니에요. 그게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요. 그걸 안 낼 수는 없다고요. 그러니까 첫날부터, 그죠? 여러분들, 그죠? 시험에 나올 계정 과목 배웠고요. 그죠? 또 한번 이거에 대한 스물한 개의 계정을 지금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를 할 거라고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그거 하기 전에 미리 좀, 그죠? 개념을 깔고 하는 거예요. 선급금의 반대는 뭐예요? 선수금. 대여금의 반대는 차입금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하고, 회계 분개 있죠. 여기 이제 스물한 개가 돼요.
스물한 개 되겠습니다. 이 회계처리를 반드시 자기 걸로 뭐야? 만드는 작업이고, 여기에 있는 수준의 문제가 회계 일 급의 수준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회계 일 급을 떠나가지고 베이스가 되는 있죠. 골격, 골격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베이스가. 자, 그러면 한번 같이.